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3장 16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겔 3장 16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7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또 의인이 그의 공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의 공의는 기억할 바 아니라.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내가 그를 깨우치지 않았음이라. 그는 그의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의 피값은 내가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내가 그 의인을 깨우쳐 범죄하지 아니하게 함으로 그가 범죄하지 아니하면 정녕 살리니 이는 깨우침을 받음이며 너도 네 영혼을 보존하리라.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거기서 내게 임하시고 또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들로 나아가라. 내가 거기서 너와 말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일어나 들로 들어가니 여호와의 영광이 거기에 머물렀는데 내가 전에 그발 강가에서 보던 영광과 같은지라. 내가 곧 엎드리니 주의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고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네 집에 들어가 문을 닫으라. 너 인자야 보라, 무리가 네 위에 줄을 놓아 너를 동여매리니 네가 그들 가운데에서 나오지 못할 것이라. 내가 네 혀를 네 입천장에 붙게 하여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그들을 꾸짖는 자가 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은 패역한 족속임이라. 그러나 내가 너와 말할 때 네 입을 열으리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들을 자는 들을 것이요 듣기 싫은 자는 듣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임이라. 아멘.
오늘도 우리의 참된 길이시요 또 능력 되신 주님과 함께 거룩하고 복된 길로 나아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만약 어떤 중요한 역할을 맡은 사람이 그 일을 제대로 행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그 사람에게도 책임이 있을 것이고요. 또한 다른 사람들도 피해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제가 이제 군대에 있을 때 위병소, 즉 부대 정문에서 이제 사람들이 들어가고 나가는 것을 보는 그런 근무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보통 2명이 들어가는데 제가 이제 그때는 선임으로 들어갔던 적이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들어가면 보통 어떻게 하느냐? 선임은 좀 쉬고 있고요. 후임이 이제 나가서 혹은 안에서 앉아서 밖에 누가 오나 오지 않나 이렇게 보곤 합니다. 저도 이제 선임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후임에게 그 일을 맡겨놓고 좀 편하게 좀 쉬고 있었어요. 밤도 아니고 낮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편하게 있었는데 이 후임도 옆에서 같이 쉬어버린 겁니다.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밖에서 이제 부대의 방문차 어떤 사람들이 오게 된 거예요. 근데 이제 무슨 소리가 나서 이제 눈을 떴더니 옆에 후임은 자고 있고 밖에서 누가 막 문을 두드리고 있는 거예요. 계급은 굉장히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들어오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근무하는 사람이, 위병소에 근무하는 사람이 졸 수 있느냐. 내가 그냥 넘어가지 않겠다. 그건 굉장히 큰일이거든요. 저도 저지만 저희 부대에도 이제 안 좋은 평판 또 안 좋은 평가들이 내려질 수 있기 때문에 참 어려움을 겪을 수 있었는데 다행히 그렇게 경고만 하고 넘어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만약 여러분 전시였으면 총살감이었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중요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 중요한 일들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고 있고 어떻게 감당하고 있는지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돼요. 나만의 일이 아니라 나에게 맡겨진 일이 다른 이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믿음의 삶에 있어서 더욱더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이 있고 우리는 그 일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하죠. 그런데 우리가 그 일에 온전히 순종하며 그 말씀을 따라가고 있을까? 잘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따라서 오늘도 우리가 그 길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며 또 그 일을 통하여서 주의 거룩한 일들이 우리의 삶에 드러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에스겔이 말씀을 받아 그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파하는 파수꾼으로 임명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여러분, 파수꾼은 무엇입니까? 사전적으로는 경계하여 지키는 사람들을 뜻합니다. 마치 군대에서 보초를 서는 군인들과 같을 거예요. 적의 동태를 살피다가 적이 쳐들어오는 위기 상황이 발생하면 나팔을 불며 군대의 위기 상황을 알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파수꾼이라는 거죠.
자, 그럼 이 에스겔에게 맡겨진 파수꾼의 사명은 무엇이냐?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에스겔에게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에스겔에게 내려진 파수꾼의 임무는 단순히 경계하는 것에 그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전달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이제 선지자 에스겔은 여호와께로부터 이스라엘 자손에게 임하는 경고의 말씀을 가르치고 깨우쳐서 심판을 당하지 않게 할 책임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깨달아야 하는 큰 위기, 큰 어려움은 무엇이냐? 그들 앞에 놓여있는 무서운 것이 무엇이냐? 다른 것이 아닙니다. 에스겔을 파수꾼으로 표현하는 것이 그냥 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어쩌면 그들에게 있어 큰 대적은 바벨론이 아니라는 거죠. 그들을 무너뜨리고 그들을 포로로 잡아간 그 바벨론, 그것은 잠깐 지나가는 하나님의 심판 경고에 그치지만 그들이 만약에 돌이키지 아니하고 그들이 다시 마음을 바로잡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하나님의 심판, 완전한 심판이 그들 앞에 놓여 있다라는 겁니다. 단순히 포로로 잡혀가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심판이 그들 앞에 놓여 있기 때문에 에스겔은 파수꾼이 되어서 그것을 경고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고통당하고 있는 건, 너희들이 포로로 잡혀간 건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그 무서운 심판이 너희 앞에 놓여 있다라고 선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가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로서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고 이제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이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파수꾼과 같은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 우리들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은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일어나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일들은 우리가 그때는 알지 못하지만 반드시 우리에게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도 또한 파수꾼이 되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또한 구원을 선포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그때에 우리는 두 부류의 사람들로 나눠지게 됩니다. 구원받을 자들과 구원받지 못한 자들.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로서 아직도 구원의 길로 나오지 못한 자들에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이야기하며 경고해야 되는 그런 사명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깨어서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며 선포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8절 19절에 말합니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생명을 보존하리라. 책임을 이야기하십니다. 이제 파수꾼의 임무 수행에 대해서 강조하는 내용을 말씀하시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경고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는데 악인이 이를 들을 수 있는 것은 이를 전하게 되는 선지자의 손, 파수꾼의 손에 달려 있다라는 겁니다. 즉 이 말은 선지자가 악인에게 닥칠 재난에 대한 경고를 듣는 이로 증거하고 선포해야 될 아주 중요한 책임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아무런 경고 없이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시죠. 악인들도 충분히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선지자는 자신이 파수꾼이 되었음을 깨닫고 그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을 통해 경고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 그 선지자가 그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면 그 악인에 대한 책임은 그에게 돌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이 자신들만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거기에 만족하지 않고 다른 이들을 향한 책임과 사랑을 동반하기를 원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들을 완전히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놓으라는 것이 아니죠. 뿌리는 것은 우리가 할지라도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19절과 같이 말씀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 네가 해야 할 일을 하며 전했다면 그에 대한 책임은 묻지 않겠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경고했음에도 그가 돌이키지 않았다면 그 책임을 파수꾼이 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하나님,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책임을, 그 사명을 다하지 않는다면 그 책임을 우리에게도 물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의인에게도 해당된다라는 거예요. 의인이라 할지라도 그가 죄를 범하여 하나님 앞에 올바르지 않는 삶으로 나아가게 될 때 경고하지 않고 이야기하지 않는다면 그도 죽고 파수꾼 또한 죄를 면치 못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하지만 그가 경고를 받아들이고 경고를 듣고 죄를 짓지 않게 되면 그 파수꾼 모두 생명을 얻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만큼 말씀을 받은 자, 그것을 전해야 될 사명을 가지고 있는 자, 그 안에 있는 자가 어떤 삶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그 책임을 다하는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는지가 정말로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파수꾼은 자기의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것은 경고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회개하거나 회개하지 않거나 하는 것은 파수꾼의 몫이 아니라 그것을 듣는 당사자들의 몫이라는 거죠. 파수꾼이 말씀을 알렸다면 그것은 자신의 사명을 다 감당한 것입니다. 하지만 저들은 어차피 듣지 않을 거야. 저들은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을 거야. 저들은 나를 힘들게 할 거야 라고 그렇게 짐작하며 말씀을 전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살아간다면 그 책임은 그에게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듣는 이들의 감정이 상할까봐 경고를 하지 않거나 왜곡된 정보를 줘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옳고 그른 것을 말하는 것에 불편해하면서 빙빙 돌리며 다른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명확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원하시는 것을 전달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선지자들, 그 당시에 멸망을 앞두고 있었던 그 당시의 나라의 선지자들에 대해서 안 좋게 말씀하셨던 이유가 다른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전해야 되는데, 그 당시에 있었던 많은 선지자들이라고 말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해서 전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고 하나님의 때에 저들을 물리쳐 주실 것이고 우리는 이대로 살아도 괜찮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젠간 구원하실 것이다. 그렇게 잘못해서 이야기하면서 헛된 길로 보냈기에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계속 범했다라는 거죠. 그것이 아니라 온전한 말로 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너희가 죄를 범하고 있으니 회개해야 되며, 너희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으니 돌이켜야 되며, 그렇지 않으면 심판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각오하고 너희 삶을 새로운 길로 찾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고 경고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런 경고의 말씀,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복음 전도와 설득과 선포에 있어서 이 파수꾼의 역할을 잘 인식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복음을 전하는 것은 우리의 사명이 됩니다. 구원하는 것은 우리의 소관이 아니라 그저 성령 하나님이 하실 일이기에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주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구원하려고 하는 것까지 생각하기 때문에 복음 전도가 잘 되지 않는 거죠. 우리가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복음 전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까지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우리의 사명을 감당해왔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 또 파수꾼이 갖춰야 될 덕목에 대해서 또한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은 자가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야 되느냐, 하나님 말씀을 선포해야 되는데 언제 선포해야 되느냐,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의지하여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때에 이야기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22절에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거기서 내게 임하시고 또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들로 나아가라. 내가 거기서 너와 말하리라 하시기로. 이제 에스겔이 본격적인 사역을 감당하기에 앞서서 그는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은 그 일을 함에 있어서 나의 능력과 힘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말미암아 나아가게 됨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가 나아간 들은 다른 곳이 아니죠. 고독한 곳이긴 하지만 동시에 사람들의 방해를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명하게 받을 수 있는 장소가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내가 하나님의 뜻을 전하게 되는데 무엇을 받고 어떤 것으로 충만해져서 나아가고 있냐라는 거죠. 하나님 말씀 앞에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해지고 하나님 말씀을 훈련받을 수 있어야 되고 그때 충만한 사람이 되어서 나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훈련되어지고 충만함을 받아서 나아가도 주의 말씀을 전할까, 제대로 전할 수 있을까 말까인데 여러분, 우리는 어떠합니까? 주의 말씀으로 충만하여져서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하면서 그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면 우리 삶 가운데서 잘못된 모습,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지 않는 모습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늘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수 있어야 되고 그 은혜로 충만하여서 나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무엇을 이야기하냐? 24절에 말씀합니다. 주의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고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네 집에 들어가 문을 닫으라. 말씀을 전해야 하는데 문을 닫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침묵하며 준비하라는 거죠. 외부와의 소통을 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까지 기다리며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훈련하는 시간을 가지라는 겁니다. 내가 말하고 싶을 때도 있죠. 내가 하고 싶을 때도 있죠. 내가 원하고 내가 하는 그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침묵할 땐 침묵하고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어서 원하시는 때로 나아가 그때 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시간은 어떤 시간입니까? 25절에 그것을 짐작케 합니다. 이렇게 말하죠. 너 인자야, 보라, 무리가 네 위에 줄을 놓아 너를 동여매리니 네가 그들 가운데서 나오지 못할 것이라.
어찌 보면 자기가 아닌 타의에 의해서 핍박받고 결박당하는 상황들을 말합니다. 주의 말씀을 전하고 회개케 하라는 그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워하며 싫어한다라는 거죠. 그를 결박하며 그로 인하여 말을 못하게 하고 그를 핍박하게 한다라는 거죠. 그 시간에 집으로 다시 들어가 다시 하나님께서 명하실 때까지 훈련하며 마음을 다잡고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때에 다시 하나님께서 말씀하게 하실 것이기에 어려운 순간이지만, 힘든 순간이 있겠지만, 아픈 순간이 있겠지만 다시 훈련하며 그때까지 참고 침묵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때에 다시 말할 수 있게끔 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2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혀를 네 입천장에 붙게 하여 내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그들을 꾸짖는 자가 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은 패역한 족속임이니라. 이것은 하나님이 에스겔의 입을 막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의 주권적인 의지에 복종하여서 에스겔이 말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뜻해요. 그가 말하는 것, 그가 침묵하는 것 모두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아무 때나 아무 방식으로나 전달되어서는 안 되죠. 때로는 하나님의 때와 뜻에 맞지 않는 말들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때, 파수꾼이라면, 말씀을 받은 자라면 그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모습대로 나아가 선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우리의 모든 것이 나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과 방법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을 위해서 훈련할 수 있어야 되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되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말할 수 없는 그 순간, 고통스럽고 아픈 순간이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지만 그 순간에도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럴 때, 그렇게 할 때 두렵고 힘든 순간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서 선포할 수 있게 되는 거고, 부담스러운 순간일지라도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에스겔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것을 선포하는 것 부담스러운 일일 겁니다. 하나님을 여전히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여전히 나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 멀리하는 자들이 가득한 그곳에 나아가 회개하라고 선포하고 돌이켜야 한다고 말한다는 건 듣지 않는 자들이 가득한 곳에 그것을 말한다는 것 쉽지 않은 일일 텐데, 그게 훈련되어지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여지고 그 뜻 가운데 따르는 자가 되었을 때 선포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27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러나 내가 너와 말할 때 내 입을 열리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들을 자는 들을 것이요 듣기 싫은 자는 듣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임이라. 하나님께서 전해야 할 때를 정하시죠. 에스겔은 그때가 오기 전까지 입이 붙잡히게 됩니다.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입술을 가진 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훈련되어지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따르게 될 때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그가 선포하게 되는 거고, 듣는 자는 들을 것이고 듣지 않는 자는 듣지 않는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이야기하시죠. 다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선포하게 될 때, 하나님의 뜻이 그들에게 선포되어질 때 회개할 자는 회개할 것이고 회개하지 않은 자는 회개하지 않을 것이니 너는 너의 사명을 다하라는 겁니다. 그럴 때 그에게 책임을 묻지 않을 것이고 그를 통해서, 그렇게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겠다라는 거죠. 이 말은 우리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이 됩니다. 우리도 에스겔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말씀을 먹은 자들이죠. 그렇다면 우리도 에스겔과 같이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말씀을 받은 자들로서 책임이 있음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실 때 말을 해야 하고, 또한 침묵해야 될 때 침묵하며 인내해야 할 때 인내하는 그 지혜와 능력을 갖추기를 원하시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받아야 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실 때, 하나님께서 바라실 때, 우리가 선포해야 될 자리가 있을 때 하나님의 뜻대로 선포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분명히 우리에게도 그 말씀을 전하기 어렵고 부담스러울 때가 있죠. 청년들과 이야기해보면, 전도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면 언제가 가장 전도하기 힘드냐 물어보면 친한 사람들한테 얘기할 때 가장 힘들대요. 내 친한 친구들, 나와 친한 사람들, 내 직장 동료들한테 말할 때 가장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왜 그들에게 말하는 게 힘드냐 했더니 친해서 힘들대요. 그들이 내가 이걸 이야기했을 때 부담스러워하거나 혹은 나와 멀어질까 봐 그것이 어렵고 힘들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뚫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죠. 정말 그들과 친하다면, 정말 그들을 사랑한다면 더욱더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그들에게 지혜롭게 하나님의 말씀을, 때론 경고를, 때론 사랑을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마치 파수꾼이 되어서 이야기하지 않는다면 그들에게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또 전할 수 있겠습니까? 다른 누군가가 전할 수는 있겠지만 혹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마지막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게 우리도 에스겔처럼 준비되어져서, 에스겔처럼 순종하여서, 에스겔처럼 훈련하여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 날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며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맡기신 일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것이고요. 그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이 반드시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게 될 겁니다. 오늘도 그런 순종의 길을 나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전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나아가시는 사랑하는 돈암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사명의 자리로 부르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받은 그 은혜, 내가 받게 된 그 말씀, 나만 알고 나만 깨닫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때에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한 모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하나님 알지 못한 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아직도 죄 가운데 몸부림치며 고통스러운 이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주님, 그 말씀을, 그 뜻을, 그 은혜를 먼저 깨달은 자로서 우리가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그 말씀을 전달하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 소망합니다. 주의 말씀이 무엇인지, 주의 뜻이 무엇인지 깨달아 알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며 날마다 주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때에 말씀을 온전히 선포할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이 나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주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거룩한 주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것을 위하여서 이 돈암동교회를 세우신 줄 믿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돈암동교회 안에 더욱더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주께 기도하는 모습들이 가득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하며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사 주의 말씀에, 주의 뜻에 정말 순종하며 나갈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해 기도합니다. 주의 말씀을 받기 위해 기도합니다. 주께서 사랑하는 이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며 오늘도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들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거룩한 길로, 또 믿음의 길로, 생명의 길로 나아가 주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며 거룩한 길로 이끄실 것 믿사오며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